찬스 여러분, 좋은 하루입니다. 우리는 가수 이찬원에 대한 모든 뉴스 및 정보를 총합하는 이찬원 덕후 채널입니다. 최신 뉴스와 다양한 정보를 제공하기 위해 항상 노력하고 있습니다. 이번 뉴스는 대박사건 싱글 앨범 편의점의 인기에 힘입어 편의점 업계 브랜드 인지도 1위 GS25의 공식 CF모델로 발탁, 라이브 랜선 팬미팅을 진행할 계획입니다. 다음으로 자세한 내용입니다. 잘 들어주시기를 바랍니다. 이찬원이 GS25의 새로운 얼굴이 되었다. 가수 이찬원이 싱글 앨범 편의점의 인기에 힘입어 편의점 업계 브랜드 인지도 1위 GS25의 공식 CF모델로 발탁됐다. 이찬원의 진정성 있고 친근한 이미지와 10대부터 50대 이상까지 모든 세대를 아우르는 편의점의 편안한 이미지가 만나 긍정적인 시너지가 발휘될 것으로 기대된다. 앞으로 이찬원은 우리 생활 가운데 없어서는 안 될 편의점의 소중함과 편의점을 운영하는 전국의 경영주들, 스토어 매니저들을 응원하는 메시지를 같이 전달할 예정이다. 또한 GS25는 이번 모델 선정과 동시에 추석을 맞이하여 고객들에게 선물을 드리는 의미를 담아 오는 15일 라이브 랜선 팬미팅을 진행할 계획이라고 밝혀 이목을 모으고 있다. 이찬원은 라이브 랜선 팬미팅을 시작으로 GS25와 함께 다양한 콘텐츠를 통해 활발히 소통할 예정이다. 이찬원의 신곡 편의점은 각종 음원 차트 및 유튜브 인기 동영상 1위에 랭크되면서 높은 인기를 입증했다. 편의점은 우리 삶의 보편화된 편의점 라이프 스타일을 반영하여 희로애락을 담은 곡으로 남녀노소 모두에게 공감 가는 가사와 멜로디로 대중들의 귀를 즐겁게 하고 있다. 한편 이찬원과 GS25가 함께하는 라이브 랜선 팬미팅은 오는 15일 오전 11시 GS25 공식 유튜브 채널 이리 오너라를 통해 볼 수 있다. 최신 정보를 받으면 업데이트하겠습니다. 다음은 다른 뉴스를 전해드리겠습니다. 9월 7일부터 9월 13일까지 일주일간 톱스타 뉴스에서 독자들이 추천한 기사 중 334명 팀의 스타를 대상으로 집계한 결과 추천 종합순위에서 이찬원이 4위를 차지했다. 일주일간 추천을 받은 기사는 총 402건이며 독자가 추천한 총 추천수는 77,210표였다. 이찬원은 8,838표를 얻으며 전체 추천수의 11.4%를 차지했다. 추천수를 집계한 이래 1위 기록은 방탄소년단이 9회, 이찬원이 13회, 영탁이 56회를 차지했다.
영탁과 방탄소년단의 표차는 13,531표, 방탄소년단과 김희재의 표차는 7,761표, 김희재와 이찬원의 표차는 50표, 이찬원과 방탄소년단 뷔의 표차는 1,902표다. 1,000표 이상을 받은 스타는 영탁 30,180표, 39.1%, 방탄소년단 16,649표, 21.6%, 김희재 8,888표, 11.5%, 이찬원 8,838표, 11.4%, 방탄소년단 뷔 6,936표, 9%, 방탄소년단 진 4,842표, 방탄소년단 지민 3,383표, 임영웅 2,564표, 장민호 2,007표 등이다. 트로트 스타들 순위를 살펴보면 영탁 1위, 김희재 3위, 이찬원 4위, 임영웅 8위, 장민호 9위, 황윤성 13위, 정동원 15위, 박군 27위, 양지은 31위, 홍지윤 31위, 김다현 31위, 김태연 31위, 박서진 32위 등으로 집계됐다. 영상을 끝까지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으로 뵙겠습니다.